안녕하세요, 유튜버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동안 잘 지내셨나요? 음. 네, 이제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저번 시간에 이 원정대 이것 때문에 진짜 암 걸렸습니다. 그쵸? 여러분들도 보시는 여러분들도 암 걸렸을 거예요. 근데 이 게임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기다려야 돼요. 게임 스타일이 애들이 와서 해야 되고 넣어야 되고 막 해야 되기 때문에 보세요. 어, 저번 시간 마지막쯤에 스쿼드를 이제 구성을 했죠. 스쿼드 구성하는 법을 알아서 스쿼드 구성을 했고, 그러면 끝이 아니라 이제 원정대 소집을 해야 돼요. 그쵸? 원정대 소집을 해야 돼요. 속도를 높이면은 보신 바와 같이 게이지가 차요. 그러면은 그죠, 그죠, 그죠. 그러면 이제 또 장비를 갖춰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이제 원정을 떠나는 거죠. 이러한 이제 방법들이 쭉 진행이 돼야 돼요. 가고 있죠. 또 리더를 보면은 보세요. 이렇게 떠나고 있습니다. 제가 스쿼드 짰던 그 인원들이 왜 이렇게 돌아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이렇게 가지. <laughs> 그리고 지금 오염됐고 이런 것들 기다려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옷이 필요하대요. 방호복. 보시면은 보세요. 지금 토양 방사능 점점 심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복장이 필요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양복점, 양복점을 하나 더 만들어서 마스크는 마스크대로, 그죠? 방호복은 방호복대로 만들어야 되니까 원정대. 그리고 지금 보세요. 생명력도 좋고 행복도도 좋고, 그죠? 이제 슈트, 자복, 이게 재료도 다 있어요. 천 있고 천삼십 개 있죠? 그 다음에 이거 있죠, 이거 또, 또 있고 플라스틱도 있고요. 플라스틱 생산량을 바꿔야 돼요. 천으로 놨기 때문에 여기다 이거 하나 더 놔야 되겠다. 재활용장을. 재활용장이 제일 부족해요. 해보니까 천이 제일 부족하고, 예, 장소 도달했죠? 그리고 가뭄이 다가오고 있네요. 와, 물은 어차피 좀 있으니까 여기 왔죠? 경찰관의 말이 맞았어요. 대장. 건물 일부분이 조금 무너지긴 했지만 멀리서 봐도 이 건물은 사람의 손길이 거의 닿지 않는 것 같습니다. 헉! 방금 찍힌 것 같은 발자국이 정문으로 이어져 있고 핏자국도 발견했습니다. 오 예. 그러면은 화살표가 보이죠? 두 군데 지역으로 들어갈 수가 있다는 의미예요. 근데 포인트가 하나밖에 없어요. 식량이 많을수록 더 많은 액션을 취할 수 있다 보니까 출발할 때 식량을 더 많이 가져올 수 있는 방법이 있나봐요. 음. 이쪽 한번 가볼까요? 건물 전체가 부서지고 무너진 것처럼 보이네요. 지진 때문이었을까요? 어쨌든 일 층으로 진입하기는 쉽겠습니다. 그 후에 가까운 계단을 이용해서 다른 층으로 가보도록 하죠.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서도 이거밖에 없네요. 계속. 젠장! 이 콘크리트는 너무 위험해요, 대장. 아이, 에이. 뭐 없잖아. 이제 행동 포인트가 없어요. 끝났어요. <laughs> 뭐야. 아, 이거, 음. 더 이상 할 수 없는 거죠. 정문 쪽도 행동 포인트가 없어서 못해요. 아, 포인트를 이제서야 아는 것 같으니까 다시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Well done.
끝났죠?
Your decisions during an expedition are decisive for its success.
잘하셨습니다. 이 원정에서 대장이 내린 결정에 따라 작전의 성공 여부가 갈립니다. 이런 의미죠.
Try to be as well prepared as possible and make wise decisions because the consequences could be fatal.
음, 이번에는 결정을 잘못했기 때문에 한 명이 떨어져서 다친 거죠.
Now let's loot this place and get out of here.
음.
I think the time has come at last for me to bow out as mentor.
자, 이제 조언자 역할에서 은퇴할 때가 된 것 같군요. 제가 아는 모든 것을 알려드렸고 뛰어난 실력을 발휘해 저희를 건강하게 잘 보살펴 주셨습니다.
I've taught you everything I know, and you've proven yourself by keeping us healthy and in good spirits.
음, 이제 튜토리얼이 끝났네요. 그쵸? 튜토리얼을 모두 진행했습니다. 이제 이 세션을 계속 플레이하거나 서바이벌 모드에서 새로운 세션을 시작할 수, 결정할 수 있습니다. 음. 우선 제가 지금 그걸 잘 모르잖아요. 탐험대. 탐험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걸 한번 더 해보도록 하고 재활용장을 하나 더 지을게요.
음, 해보자. 이제 방사능 만들고 있죠? 세 개 만들었고 계속 만들어야 돼, 이거는 이제. 그래서 음, 이게 재련사인가? 재단사? 재단사죠. 인원이 이백사십칠 명. 그죠? 씨앗! 오! 해해해. 너희들 하고 싶은 거 다 해. 식물 수집기도 건설을 해야 되네요. 식물 수집하기 이렇게 있구나. 식물 수-, 수집해봐. <laughs> 식물도 좀 수집을 해보고, 그 다음에 약초 생산 이백오십이 개. 약초는 많이 생산했었는데요. 됐죠? 원정대 복귀 완료. 원정대 복귀 완료. 됐죠? 자, 그러면은 원정대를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죠. 군사기지 쪽으로 한번 원정대를 구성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데려가야 되고요. 얘도 데려가야 되고, 별로 없어요, 능력자들이. 능력자들이 능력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런 능력자들이 있으면 좋을 텐데. 다 넣어보죠. <laughs> 여섯 명 full squad 넣어서 보세요. 액션 포인트. 이것을 이제 늘릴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아, 이렇게. 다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 좀 나아가면 좋을 테니까 젊은 애들 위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또. 그래서 한번 원정 도구. 아, 이렇게. 음, 음, 이렇게 가져갈 수도 있구나. 이렇게요. 그 도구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원정 보내고 가는 중이에요. 이제 그러면은 뭐냐? 준비를 하는 거죠, 애들이 이제. 그죠? 원정대 준비를 하고 있고. 야, 방사능 오염된 것 봐. 아, 애들 안 좋아요. 원정대가 준비 중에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소집하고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 시간에 왜 이리 안 되냐 막 그랬었잖아요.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기다리는 시간. 방호복은 왜 만들고 있지 않니? 만들고 있죠, 계속. 약초 생산. 약초는 여기서 지금 한도치가 늘려야 이백오십이 개가 생산이 되겠죠? 그쵸? 어. 이미 한계치를 <laughs> 다 뚫어놨기 때문에 이게 생산이 안 됐던 거예요. 그쵸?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알고 보니까 어렵진 않네요. 이거 너무 진짜 어려웠었는데 제대로 설명 안 돼 있다고 막 저번 시간에 막 <laughs> 그랬었죠. 공사꾼 좋아요. 곧 가뭄이 다가오죠. 가뭄이 다가오면 이렇게 한 번에 말라버릴 거예요. 그리고 인구수가 점점 줄어들죠. 이 한계치가 언젠가 존재를 할 거예요. 계속 유지가 되는, 아니면은 여기다가 더 집을 지어야 할 수도 있는 거죠. 그 딱 성인이 죽고 아이가 나오는 그 중간 지점이 존재해요. 지금 여기는 열다섯 채가 지어져 있죠. 아까는 백사십 명까지 올라갔었는데 지금은 백삼십오 명. 그죠? 계속 애들이 살고 죽고 살고 죽고 하니까 가야 될 것 같고요. 원정대 가고 있죠? 속도를 높여서. 원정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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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묘목. 관개시설. 관개시설 짓는 법. 관개시설. 알잖아. 이거 했었잖아. 지었었는데?
여기 관계시설 지었었는데 또 지어? 다 지었는데, 그쵸? 물 저장량. 오, 도착했죠? 플라스틱 저장량 했어요. 자, 이제 도착을 했어요. 좋아요. 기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를 둘러보니까 오래된 책에서 본 말이 생각났네요. 뭐였더라? 성직자가 아이들에게 자주 읽어주던 거였는데 칼을 쟁기로. 행동 포인트가 다섯 개 있죠. 서부. 와, 여기 가죠. 동부. 여기는 헬기장이고, 여기는 동부 가죠. 동부. 동부! Let's go! 된장. 아, 아깝네. 두 개를 제외한 다른 텐트는 전부 썩고 녹슬었습니다. 더 가져갈 만한 건 없습니다. 칠십 퍼센트 증가. 사기 사십 퍼센트 증가. 사기 칠십 퍼센트 증가. 금속 도구. 아직 잠깐만. 다시 선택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아직 포인트 액션을 취하진 않았으니까 이런 식으로 사기 오십 퍼센트 증가. 괜찮다. 배지. 배지가 뭔지는 모르겠는데 이거 한번 해볼까요? 배지? Let's go! 오! 탐험가 배지. 오, 좋다. 다른 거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네요. 이것도 해볼까요? 세상에 심지어 낡은 탱크도 있습니다. 와, <laughs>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구나. 다 하죠, 다. 자, 다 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여기는 다 했어요, 이제. 그러면은 이제 여긴 다 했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감시탑은 그래도 모르니까 감시탑을 해볼까요? <laughs> 해보죠. 야, 담배. 육정창민. <laughs> 담배. 오, 좋잖아, 담배. 물론 저는 담배를 안 핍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오, 의사 배지 좋다. 음, 좋아요. 약 다 했죠? 다 했으면 이제 이렇게 지금 가져온다는 거죠? 뽑기 이렇게 하면 되는 거겠죠? 와, 이거 봐봐요. 물이 다 말라버렸어요. 아, 물. 물 위치가 어디지? 여기죠? 물 위치가 모두 말라버렸고, 다 말라버렸고요. 이렇게 해서 이제 원정대가 와보는 걸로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에 이제 튜토리얼이 아닌 서바이벌 모드에서 한번 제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 원정대를 하는 법을 알게 되니까 그렇게 어렵진 않고, 인구도 점점 떨어지고 있죠. 백오십 명까지 올라갔던 게 이걸 다 없애버리니까 백삼십 명, 열다섯 개로 백, 오메, 오메, 모래폭풍. 오, 그나마 괜찮다. 방사능 복장도 이제 계속 되고 있는데 입겠죠? 옷 입는 것은 자기들이 알아서 입는 것 같으니까. 오고 있나요? 왔죠? 오케이, 왔습니다. 자원을 가져왔니? 플라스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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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라스틱. 플라스틱 만들어, 플라스틱. 야는 플라스틱을 만들어야 되고요. 천, 금속, 전자장치. 너도 플라스틱 만들어. 놓으면은 될 것 같아요. 숯이 부족하네요. 음, 방호복을 많이 만들어야 되니까 숯이 부족해지는 것 같아요. 숯가마를 두 개 정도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만들 때. 그래야 방호복을 여유롭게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재료를 가져왔는지를 모르겠네. <laughs> 재료를 가져왔는지를 모르겠어요. 안 가져왔나? 제가 아까 그 할 때 잘못했나요?
다시 한번 나중에 할 때 그걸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제 튜토리얼은 이렇게 해서 이제 끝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 저장량이 묘목을 심기 위해서는 가뭄이라서, 가뭄 지났죠? 가뭄도 지났고, 응? 물 운반하는 사람이 많이 있을 텐데 사람이 점점 줄어든다. 이건 스무 개는 놔야 유지가 될 것 같아요. 또 한 명 죽었다. <laughs> 또 한 명 죽었고요. 계속 줄어들죠. 계속 줄어들어요. 백이십육 명, 백오십 명까지 올라가는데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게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선술집. 선술집을 만들면은 사기를 진작시키는데 도움이 되죠. 이런 곳에다 짓는 게 좋죠. 선술집도 짓고, 모닥불은 만남의 장소 여기다가 선술집 옆에다가 지으면은 좋겠죠. 한번 다 지어보는 거예요. 의료시설은 제가 지었었죠. 의료시설은 왜 없지? 방사능 슈트? 임무작업 실패. 에이, 아쉽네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인력. 인력이 이제 슬슬 부족해지죠. 선술집에다 한 명 넣고, 맥주, 담배, 증류주, 맥주죠 뭐. 맥주. 이제 맥주를 만들면은 맥주도 될 거고, 만남의 광장. <laughs> 만남의 광장. 그럼 사기도 좋아지겠죠. 와, 이거 건강도 좋고 괜찮죠? 음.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이제 튜토리얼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죠? 이제 어, 다음 사-, 영상부터는 이제 서바이벌 모드에서 제가 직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